어? 진짜? 어? 뭐야? 하루에 한 번씩 살 수 있는 건 거야? 월드챗 난리 났다고?
돌림판을 돌리면 영수 중 한 놈이 나타날 게야.
사지 마 얘들아. 절대 사면 안 돼.
무신의 경지에 오르는 것도 전원이 필요해.
정지 먹어.
내 놈 운빨을 한번 보자.
나도 하나 실수로 샀지만 뭐 이건 의도적인 게 아니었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해. 이걸 정지 먹이면 난 바로 그냥 지금 가서 그냥 불질러 버려 그냥. 어. 블소 운영진들 진짜 얼굴에 다 침 뱉어버려. 하나하나.
생명의 정수는 홍신에게 가라고 하면 줄 거야.
한 명 한 명. 눈, 눈을 열어놓고 거기다 침 뱉어버릴 거야. 하나 샀는데 정지를 먹인다?
잘해보라고.
죽여버리지. 용서 안 해버리지. 아, 쓰지 마.
차가운 거 좋아하나?
많이 쓴 사람, 의도적으로 많이 쓴 사람들 바로 정지 먹으니까
그렇다면 아주 잘 됐어.
참어.
그럼 잘해보라고.
애매하게 지금 여기 잔머리 굴리는 사람들은 지금 만약에 피로도 물약 없는 사람들 세 개 막 샀잖아. 빨리 먹어서 써버려. 오케이? 이거는 좀 약간 얍삽인데 정지 안 먹을 거야 그거는. 의도적인 게 아니고 세 개 샀고 실수로 어 영원이니까 샀네? 사주니까 사서 먹은 거야. 한 번 정도는 괜찮아. 그리고 피로도 물약이잖아. 어차피 백이라는 한계치가 있어. 지금 던전 돌면서 빨리 낭비시켜야 되는데 시간상 부족해. 그러니까 뭐 큰 손해는 아닐 거야. 대신 지금 빠르게 좀 조치를 취해줘야지. 근데 얘네들 지금 열두 시니까 게임 즐기는 거 이득 챙기면 좋긴 하지만 나도 알아. 손해보면서 게임하기 싫은 거 나도 그래. 근데 어차피 우리 즐기면서 하는 거잖아. 너무 저런 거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큰 사건 아니야. 괜찮아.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어, 어, 지금 계속 사시는데 이거 사지 마. 그만 사. 사지 마. 의도적으로 계속 사면 그냥 어 실수인데라고 해도 정지 매겨. 엔씨 장난 아니야 그런 거는. 정지 그냥 바로 매겨버려. 만약에 정지를 안 매긴다 하더라도 내일이면 조치를 취해줄 텐데 너무 속상해하지 마. 여기 시청자 형님들 저 이런 거 너무 어 그냥 우리끼리 그냥 뭐랄까 우리끼리는 아니지만 시청자뿐만이 아니라 유저들도 다 너무 신경 쓰지 않고 즐겼으면 좋겠어. 백섭은 안 해. 신석 관련이나 그런 것들도 백섭을 안 하고 뭔가 조치를 취하는 편인데 신석이 더 이상 이거 회귀가 안 된다. 그럴 때나 백섭하지 이 정도는 백섭 안 해.
그리고 지금 히코삼이라고 했는데 지금 히코삼은 절대 나랑 어울리지 않는 별명이야. 왜냐하면 나는 이제 아래쪽에 흑인이 공지를 띄우고 해줘야 사람들이 안 쓸 수 있는데 글만 써도 내일 뭐 업데이트 뭐 어쩌고저쩌고 조만간에 이거에서 조사해서 피로도 물약을 이렇게 의도적으로 많이 쓰신 분은 영구, 영구 제재를 당할 수 있습니다라는 그런 거를 이제 일단 데스니 문의 넣었어요. 어떤 거? 문의 안 넣어도 알아서 할 텐데. 아, 두 번 사버린 거? 문의 넣어도 걔네들 그거 신경 안 써요. 그냥 두 번 정도까지 커버 쳐줘요. 분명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막 사서 이제 사버리고 써버린 사람들 정지 먹여요. 일단 그걸 회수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어. 근데 그런 걸로 제재 팍 하진 않아, 심하게. 근데 이거 이런 거 막 잘못 이제 막 신속 관련된 거 그런 거 건들잖아. 그냥 바로 때려버리니까 조심해요. 엔씨가 제일 눈 돌고 빨리 패치하고 임시점검 제일 빨리 때리면서 정지 빨리 매기는 게 현금과 관련된 거예요. 그거는 걸리는, 거-, 건드는 순간 뒤져요.
흠, 왔나?
그냥 빨리 치, 치고 빠질 생각을 해, 해야 돼요.
그럼 다들 모였나?
아, 이건 진짜 확실해. 제일 빨라.
방어에서 이미 많은 무인들이 몰려들었네.
임시점검 우리가 불편하거나 뭐 던전에 약간 뭐 버그가 있다 이런 것들은 안 해줘.
이 탑에 대한 소문을 듣고 말이지.
늦게 해줘.
자, 그럼 정정당당히 싸워보게.
근데 대신 신성이나 이런 거 문제 생기잖아. 바로 임시점검이야. 바로. 확실해. 이거는 많이 경험해봤어 내가.
좀 싸울 줄 아나 보군.
무한으로 사져서 도화상자 백 개 넘게 어떻게 까?
한 번은 정이 없으니 두 번은 싸워야지.
피로도 물약인데? 도화상자를 어떻게 까?
자, 그럼 정정당당히 싸워보게.
아, 성원 감사 선물에 있는 도화로 카드를 깐 거? 백 개 넘게 깠어? 나 이거 백 퍼센트 그, 저,
사나이 단군명 무신의 탑에 올라 이름을 남기겠다.
그, 어, 그 분은 정지 확실하다고 생각하거든? 이거는 뭐라고 해도 정지야. 저거 정지 먹을 것 같아. 나는. 영구 제재야, 저거. 저 영구 제재 먹을 거야. 저거는 그냥 얄짤 없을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하기에. 무한으로 사져서 도화 상자 백 개 일부러 넘게 깠다. 와, 그냥 계정 정지 그냥 골로 갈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게시판에 글이 올라오겠지. 야, 니네들이 버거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해서 정지 먹이는 게 당연하냐? 돌려줘라 막 이러겠지. 아, 안 먹혀, 씨알도.
음, 제법이구만.
이게 또 이제 물귀신 작전인데 많이 깐 사람들 옛날에도 이런 일들이 되게 비일비재했어.
허나 당신 마음대로 세상의 모든 무인이 스승이라 생각하고 늘 배우는 자세를 갖.
근데 과한 캐릭터들만 정지를 매겨. 과한. 그러니까 모든 유저들이 이걸 해서 다 쓰게 만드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버그인 거 알고 그냥 이제 그런 게. 그리고 이런 사람도 있어. 그냥 어 뭐야 이거 그냥 계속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덩이를 부셔버리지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의도적으로 퍼뜨리는 사람들도 있고 뭐 그런 게 많아.
포기하지 않는다.
나중에 또 버그가 있을 거야. 어딜 가나 그런 거는 세-, 생길 수 있어. 근데 그때 악용을 할 거라면 시원하게 악용해.
역시
그냥 다 포기할 거 생각하고 이득 챙길 수 있다면 엄청 크게 해버리고 가. 어? 뭔 말인지 알겠지? 애매하게 할 거면 하질 마.
아이고,
아예 안 하든가 버그가 뭐 또 생겨서 이득 챙길 수 있는 거다?
선사님, 기력 권사 들어왔습니다.
접을 생각해. 그리고 한탕 크게 하든가.
그런 지가 언젠데?
오백이십팔 개? 잠깐만, 진짜? 오백이십팔 개? 오백이십오 개. <laughs> 백서 플러스 영점각이. 봐봐! 얘는 이미 자기 운명을 알아. 얘는 자기 운명을 알아. 어? 이미 자기 운명을 파악했어. 백섭 아니면 영정각인가? 오백이십오 개. 백섭 아니면. 제 시청자 중에 저런 분 있나요? 인증하면 치킨 쏘겠습니다. 네. 이 치킨은 남자의 치킨이에요. 인증 가능하신 분 있나요? 천 개 사고 시원하게 버거, 이거 버거라서 영정 먹을 각오하고 산 사람 링크하고 하면 저 그냥 치킨 쏩니다.
천진관 이후 이런 놀림은
치킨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당신은. 혹시나 시, 시청자분들 중에 있나요? 없구나. 어, 다행이고. <laughs> 만약에 천 개 정도 시원하게 샀으면, 그리고 카드 까버렸으면, 어, 말해줘. 그거는 받을 자격이 있는 남자야. 아, 그거는 진짜 칭찬해.
여기까지 오다.
남자야.
생명의 정수가 있어야 약한 정수가 나와야 할 텐데.
빠꾸 없는 남자는 칭찬받아 마땅해. 이런, 거기다 장비까지 시원시원하면, 뭐야, 이건 치킨 두 마리지, 그건.
상대는 족입니다.
그럼 하나만 물어보자. 내가 아까 사지 말라고 한 거 얘기는 들었어요, 혹시? 혹시 얘기는 들었어? 아, 못 들었어?
아이디 바꿔서 지금. 아이디 바꿔. 아이디 바꿔요. 상남자 일, 상남자 이로 바꾸세요. 시원하게. <laughs> 아, 어차피, 아, 이 무공섭 때문에 짜쳐가지고 합성해버렸어. 시원하게.
더 이상 앞으로 갈 수 없게 막아라!
시원시원하게 했구나. 잘 됐어. 계정 하나 파. <laughs> 포 하나 한, 저기 시청자분들 같이 가게 되면 저 두 분 <laughs> 한번 데리고 가죠. 예, 상남자들은 포 하나를 버스 태울 자격이 있어요. 버스 태울 자격이 있어. 어. 상남자들은 버스 태울 자, 자, 버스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거 합격! 빠꾸 없는 남자들은 받을 자격이 있어요.
사용할 수 없,
이백 개 시원하게 까고 영정 먹을 준비 중이라고? 오케이, 진섭으로 오세요. 권항님도 합격! <laughs> 근데 이백 개 조금 약하다. 아, 불합격. 린섭으로 가세요. <laughs> 권항님 백 개 감사합니다. 네. 영신석 정지 시작됐다고? 계신가요? 계세요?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그래요. 행복했고요. 열심히 블소에 불태웠잖아요. 그래요. 다른 사람은 기억 못하겠지만 저는 기억할게요. 빠꾸 없는 남자로 기억할게요. 계신가요? 불꽃님, 야나님, 네. 꼭 행복하세요. 그쪽에 가서도 꼭 행복하셔야 돼요, 선생님.
사용할 수 없습니다.
들릴까? 이미 가셨나?